보건행정을 합리적으로 조직 운영하고 보건시책의 효율적 추진과 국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개소한 거창군 보건소는 거창읍 강남로 일 길 백칠십 번지에 소재하고 있다. 온 국민이 함께 만들고 누리는 건강도시 거창. 거창군 보건소. 공무원과 공중보건의사 등 직원 육십여 명이 근무하는 거창군 보건소는 건강증진, 보건교육, 구강건강, 영양관리사업, 감염병의 예방관리 및 진료, 모자보건 및 노인보건사업, 응급의료 및 정신보건사업, 건강진단 및 만성질환 등 지역주민의 건강 향상을 위한 다양한 보건사업을 추진하고 있다. 보건소 산하 열한 개 보건지소와 열여덟 개의 보건진료소를 두어 거창군 보건행정의 컨트롤타워 역할을 하고 있다. 보건지소는 관내 열한 개 면소재지에 위치하고 공중보건의사와 간호사 한두 명이 근무하고 있으며 보건의료 접근성이 낮은 면지역 주민의 보건사업, 예방접종, 진료 및 검사, 각종 건강정보 등을 제공함으로써 건강한 지역사회를 조성하고 주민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고 있다. 관내 열여덟 개 오지마을에 설치된 보건진료소는 의료 취약지역 주민에게 질병 예방과 건강 증진을 위한 주민보건교육, 노인 건강관리, 성인병 관리, 가족의 건강 문제 등 일차적 치료 서비스 제공을 통해 의료 이용의 접근성을 높여 지역 주민의 건강 수준 향상에 기여하고 있다. 거창군 보건소는 국민의 건강과 삶의 질 향상을 목적으로 지속적으로 노력하는 건강도시를 만들기 위하여 이천십사 년 칠월 대한민국 건강도시협의회에 가입했고 시월에는 더블유에이치오 건강도시연맹 회원 승인을 받았으며 이천십오 년부터 건강을 군정의 최우선 순위에 두고 분야별로 다양한 보건의료 사업을 펼쳐나갈 계획이다. 지역 주민의 건강 현황을 파악하고 지역 자원을 활용하여 건강 증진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지역 주민의 건강 행태 개선을 유도하고 개인의 건강생활 실천 의지 향상을 위한 각종 건강 증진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다.
지역 주민의 다양한 요구에 맞추어 진행되는 운동, 비만, 절주, 영양 프로그램을 통해 군민 스스로가 건강생활 실천을 통하여 질병 위험 요인을 조기에 발견, 관리함으로써 국민의 정신적, 육체적 건강을 향상시키는 건강생활 실천 사업을 운영하고 있다. 흡연자의 금연을 돕기 위해 금연 클리닉을 운영함과 동시에 군민 전반에 걸친 금연 홍보 및 교육을 실시하고 있으며 간접 흡연의 폐해로부터 비흡연자를 보호하기 위해 금연구역 점검 단속 등을 지속적으로 실시하여 흡연으로 인한 질병 발생률 및 사망률을 낮추고 있다. 취약계층의 임산부 및 영유아의 영양 문제로 인해 발생되는 빈혈, 저체중, 영양 불량을 해소하기 위해 빈혈 측정, 신체 계측, 설문지 작성을 실시하고 그에 맞는 맞춤형 영양 보충식품을 육 개월 제공하고 식생활 개선을 돕기 위한 영양교육을 매월 일 회 실시하며 재평가를 통하여 영양 개선이 되지 않은 대상자에게는 육 개월을 더 연장하여 지원함으로써 군민의 영양 건강에 기여하는 사업이다. 보건소 구강보건센터에서는 지역 주민의 구강 건강을 위해 영 세부터 백 세까지라는 슬로건 아래 구강보건교육과 올바른 잇솔질 생활 실천 확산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 또한 생애 주기별 다양한 구강 예방 사업과 구강정보 제공으로 평생 구강 건강 유지에 한몫하고 있다. 거창군민의 감염병 예방 및 관리를 위한 방역소독, 예방접종, 결핵관리 사업과 각종 질환 검사에 필요한 검사실 운영과 거창군민이 응급상황 시 대처할 수 있는 자동 제세동기 설치 지원과 심폐소생술 교육을 시행하고 있다. 감염병 예방을 위한 어린이집, 학교 등의 손 씻기 체험 교육을 실시하고 있으며 방역활동 사업으로는 삼월부터 유월까지 유충구제, 공공이용시설 분무소독을 시작으로 하절기 차량 연막을 실시하여 관내 위생해충구제에 다각적으로 노력하고 있다. 예방접종 사업은 감염병을 효과적으로 예방하기 위하여 미생물의 병원성을 제거하거나 약하게 하는 사업이다. 만 십이 세 이하 아동을 대상으로 하는 국가 예방접종 사업, 만 육십오 세 이상 또는 해당 질환에 감염될 위험이 높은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고위험군 예방접종을 실시하고 있다. 거창군 보건소 검사실은 당뇨검사, 간기능 검사, 빈혈검사, 혈액형 검사, 소변검사 등 군민의 건강 증진에 도움을 드리는 여러 가지 검사를 실시하고 있다. 또한 무료 익명의 에이즈 및 성병 검사를 통하여 성병 예방 및 관리, 환자 상담을 실시하고 있다.
거창군민이 응급상황 발생 시 신속히 대처할 수 있는 심폐소생술을 위한 응급장비 구비, 의무기관의 자동제세동기 설치 지원, 보건소 직원 중 심폐소생술 강사를 통해 군민을 대상으로 심폐소생술 교육을 실시하고 있다. 결핵 조기 발견을 위해 취약층 검진, 중고등학교 검진 등 집단 검진을 매년 실시하고 있으며 또한 학교, 시설 등의 결핵 예방교육과 보건소에 등록된 결핵 환자를 관리하고 있다. 암, 고혈압, 당뇨병, 치매 등 만성질환을 가진 주민을 대상으로 질병의 조기 발견, 치료, 의뢰, 연계관리 등 통합 건강관리 서비스 제공으로 건강 취약계층 주민의 건강한 노후 및 삶의 질 향상에 주력하고 있다. 치매관리 사업은 군민의 치매검진, 예방교육 및 환자관리 서비스를 통한 행복한 노후 생활을 조성하기 위한 사업이다. 치매 예방을 위한 치매 조기 검진 사업, 치매 상담센터 및 치매 예방인지 강화 프로그램 운영, 치매 교육 및 인식 개선 홍보 캠페인 등을 하고 있으며 치매 환자를 위한 치매 치료비 지원, 노인성 질환자 위생용품 지원을 시행하고 있다. 만성질환 관리를 위하여 아토피 천식 환아 관리 사업, 관절 튼튼 아쿠아로빅 수영교실, 삼림욕을 이용한 고혈압 당뇨병 환자 자조 모임 등을 운영하고 있다. 보건소와 함께 만성질환의 꾸준한 관리로 충분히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다. 정신질환의 예방, 치료, 재활과 정신건강 친화적 환경 조성으로 군민의 정신건강 증진 도모를 위한 수요자 중심의 정신건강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건강에 이상이 있는 취약계층의 대상자를 방문 간호사가 직접 방문해 건강 문제를 파악하고 대상자별 맞춤형 건강관리 서비스를 정기적으로 제공하여 환자의 자가관리 능력을 향상시켜 취약계층 주민의 건강과 수명 연장을 도모하고 있다. 암관리 사업은 전 국민에게 암의 중요성을 인식시키고 암을 조기에 발견하여 암으로 인한 사망을 줄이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한 사업이다. 암 예방을 위한 국가 암검진 사업, 암 환자의 경제적 부담을 줄이기 위한 암 환자 의료비 지원 사업, 가정에서 치료 중인 암 환자와 말기암 환자를 대상으로 재가암과 호스피스 관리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 지역 주민에 대한 진료, 건강진단, 건강검진 안내, 희귀 의료비 지원 등 가족 건강 서비스를 제공하고 건강 상태나 질병에 관한 상담 등을 통하여 조기 진단과 조기 치료에 도움을 주고자 최선을 다하고 있다.
질병의 유무를 알아내는 것으로 건강검진을 통하여 질병으로부터 자신과 가족의 건강을 관리할 수 있도록 수시로 안내하고 있으며 경제적으로 부담이 되는 특수질병 및 뇌정밀 엠알아이 등을 관내 의료기관을 통하여 무료 검진 사업을 실시하고 있다. 의료 취약계층에게 다양한 한의학 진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중풍예방교실 및 골관절계 질환교실 프로그램 운영을 통해 지역 주민이 직접 참여하고 습득하여 가정에서도 혼자 활용할 수 있는 한의학적인 보건의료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다. 모자 보건사업 출산 장려 사업은 건강한 자녀의 출산과 양육을 도모하는 사업으로 임신 축하 기념품, 난임부부 시술비 및 출산 장려금, 태아 출생아 건강보험 가입 등 다양한 분야에 걸쳐 지원하고 있으며 모든 산모와 영유아들의 건강관리와 영유아가 충분한 의료 혜택을 받으며 사랑과 건강이 있는 화목한 가정 분위기 속에서 육성할 수 있도록 각종 임산부 지원 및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운영되고 있다. 희귀 난치성 질환은 장기적인 치료비가 드는 질병으로 환자와 가족에게 과도한 경제적 부담이 된다. 이에 일정한 요건에 해당하는 경우 의료비를 비롯해 간병비, 보장구 구입비 등을 지원하여 그 가족의 사회적, 경제적, 심리적 안녕을 도모하고 있다. 백삼십사 종의 대상 질환은 요건에 충족하면 국민건강보험공단에 희귀난치성 질환 산정 특례 등록 후 보건소에 관련 서류를 첨부하여 신청하면 된다.
거창군 보건소장 이재윤입니다. 우리 보건소는 국민의 질병을 예방하고 건강을 증진시켜 국민들의 보건 향상에 이바지하기 위해 지역보건의료 서비스 제공의 중추기관이 되도록 보건소의 전 직원들과 더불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거창군 보건소는 건강증진 분야, 예방의학 및 응급의료 분야, 방문보건 분야, 진료사업 분야 등 다양한 사업을 통해 온 국민이 함께 만들고 누리는 건강도시 거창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